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일인 말씀 묵상의 본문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를 사랑하였던 사도 바울, 그 사랑 때문에 복음을 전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면서도 목숨까지도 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또 고백하고 있고 그것을 삶으로 드러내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서로 서로가 우리는 힘껏 사랑하고 있는가? 뭐 저 자신은요, 목회자로서 담임 목사로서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성도들을 위하여서 목숨이라도 정말 내놓을 만한 그런 사랑을 하고 있는가? 스스로 돌아보면서 아, 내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을 수도 있겠구나. 더 많은 사랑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우리가 서로를 복음을 전하며 서로서로에게 복음이 정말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서로 권면하기도 하고 신앙의 증진을 위하여서 신앙이 자라가기를 위하여서 기도해주고 애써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정말 목숨까지도 줄 만큼 그런 사랑하는 자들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정말 목숨까지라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하고 사랑을 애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요, 신앙 공동체입니다. 신앙 공동체뿐만 아니라 운명 공동체라고도 할 수 있죠. 천국까지 가는 길에 우리 서로서로가 가족처럼 서로를 붙잡아주고 일으켜 세워주기도 하고 격려하기도 하고 때로는 따끔한 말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위로하기도 하고 격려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손익을 따져보면 내가 이 정도까지 했는데 저 사람은 나에게 어떻게 했던가? 또 나는 이만큼 노력했는데 저 사람은 그 정도까지 하는 거 아닌, 아는 것을 보니 나도 요 정도 선에서 끝내야겠다. 이렇게 손익을 따지고 하다 보면 사랑이 가득하다라기보다는 우리 모두도 다 알 것입니다. 아, 그저 그런 교회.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모두가 다 손익을 따지기 전에 정말 내가 소중히 여길 사람들이다. 내가 사랑할 사람들이다. 내가 사랑하도록 하나님께서 맡겨주시고 붙여주신 분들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마음껏 쏟아부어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때에 이 교회는 더욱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될 것이고 교회다운 면모를 보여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교회여 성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복음을 전하며 목숨까지도 내어줄 정도로 그렇게 사랑하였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 모두도 이 모습 속에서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 서로서로를 사랑하며 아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서로의 믿음이 자라가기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기도 하지만 또한 서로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에 손익을 따지지 아니하고 힘껏 사랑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사랑이 우리 교회 안에 돌고 돌게 하시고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오며 그 사랑이 또 나에게 돌아서 돌아오는 것을 보고 기뻐하며 감사하고 감격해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승리하되 힘껏 믿음으로 승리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성도 서로서로가 손익을 따지지 않고 힘껏 사랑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